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으로 나와 예배하는 이 삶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날마다 깨달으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지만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며 목표임을 깨닫고 어떠한 모습에 있던지 어떠한 삶을 사든지, 살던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나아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전하고자 애쓰게 하시고 내가 받은 그 은혜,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나누고자 힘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우리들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이름을 전하는 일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그 필요들을 채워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계 곳곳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들을 위해 세계 곳곳에서 힘쓰며 애쓰며 수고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이 땅이 아닌 먼 타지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이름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힘쓰고 애쓰는 것이 그 어느 것보다 힘들고 어려운 일인 줄 압니다. 그 마음을 굳게 지켜주시고 첫 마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선교사님들에게 지혜를 주시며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많은 필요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어느 것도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온전히 그 필요들을 채워주시며 귀한 열매 맺는 삶으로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선교사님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사모님과 자녀들에게도 그 힘들고 어려운 시기들을 온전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곳에서 수고하고 애씀이 헛되이 되지 아니하고 그 수고를 통해서 더 큰 은혜 가운데 거하는 선교사님 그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점점 더 힘들어져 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시간 또한 짧지 아니하기에 이제는 한 명 한 명 지쳐가고 그 마음에 여러 많은 불평과 어려운 생각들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어려운 시기를 온전히 해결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기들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들고 지쳐있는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심으로 이전에 온전했던 모습들을 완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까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누구보다 어르신들을 주님께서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아가고자 하는 그 귀한 마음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많은 새롭게 교회를 찾는 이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 발걸음을 멈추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 또한 온전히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 속에서 그들이 진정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함으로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많은 새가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정말 한 해를 돌아보며 얼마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왔으며 얼마나 하나님께 순종하고 충성된 삶을 살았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새해를 준비하며 나아가는 시기 속에 이제는 새로운 다짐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들의 생각을 온전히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